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김건희 여사에 대한 일 심 선고를 보고 많은 분들이 갸우뚱하셨을 겁니다. 오히려 좌파 쪽에서 고작 일 년 팔 개월 뿐이냐라면서 발작을 일으키는 분위기가 역력한데요. 하지만 시청자 여러분, 진짜 싸움은 오늘이 아니라 바로 이 심입니다. 오늘 일 심에서 유죄가 찍힌 알선수재 파트, 자, 이거 법리적으로 뜯어보면 구멍이 그야말로 숭숭 뚫린 누더기 판결이었습니다. 이 심에서 충분히 뒤집힐 여지가 크다라는 것인데요. 왜냐고요? 일 심 재판부가 유죄를 만들기 위해 억지로 깨맞춘 그 고리들이 직접적인 증거가 아니라 정황과 진술 그리고 판사의 어떤 상상력에 기반한 추론이 너무 많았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선고 결과 보셨죠? 징역 십오 년을 구형하며 기세 등등하던 특검은 주가 조작과 명태균 건에서 전부 무죄라는 처참한 성적표를 받아들었습니다. 호랑이를 그리겠다던 특검이 쥐새끼 한 마리, 그것도 함정 공장 냄새가 풀풀 풍기는 가방 하나 잡고 실형을 끌어낸 것입니다. 오늘 제가 이 영상에서 여러분께 낱낱이 까발릴 진실은 이겁니다. 왜 일 심의 유죄 판결이 모래성처럼 허약한지, 특검의 거창한 시나리오가 어떻게 항소심에서 박살날 수밖에 없는지 그 법리의 약한 고리를 지금 바로 해부해 보겠습니다. 자, 이건 여러분들 이걸 꼭 알아야 민주당이 또 유죄 프레임으로 나라를 흔들 때 우리가 흔들리지 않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자, 오늘 법원은 김건희 여사에게 징역 일 년 팔 개월을 선고하며 통일교 관련 금품 수수, 즉 특가법상 알선수재만 유죄로 인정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대목에서 우리는 특검의 처참한 패배를 먼저 읽어야 하는데요. 징역 십오 년, 벌금 이십억, 추징 구억 원대라는 어마어마한 대포를 쐈던 특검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정작 알맹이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정치자금법 위반은 전부 무죄가 나왔습니다. 자, 이건 특검이 수사 먼지털이, 먼지털이 수사를 자행하고 그 이전에 더불어민주당이 김건희 여사에 대한 마녀 사냥을 하면서 국민을 선동했던 그 본체가 사실상 허구였음을 법원이 확인해 준 것입니다. 도대체 민주당이 언제부터 도이치모터스 어쩌고저쩌고 명태균, 명태균 어쩌고저쩌고 거리면서 김건희 여사를 괴롭혀 왔습니까? 자, 그런데도 재판부는 징역 일 년 팔 개월이라는 실형을 때렸습니다. 본체는 무죄인데 곁가지인 가방 하나로 사람을 감옥에 보내겠다. 자, 이건 누가 봐도 정치 눈치 보기 판결이라는 의구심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심은 일 심보다 훨씬 더 냉정하고 차갑게 법리를 따질 것입니다. 제가 그냥 여러분들 안심시켜 드리려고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법리적으로 충분히 승산이 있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께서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알선수재라는 게 여러분들 뭡니까? 알선수재는 쉽게 말해서 청탁이 있고 그 청탁을 들어주겠다는 명목으로 대가를 받으면 성립하는 범죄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요, 단순히 가방 받았다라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청탁의 구체성, 알선의 실체, 그리고 대가성이라는 이 세 고리가 단단하게 묶여야 합니다. 자, 그런데요, 오늘 일 심 판결문을 보면 이 세 고리 중 상당 부분을 법원이 추론으로 메웠습니다. 쉽게 말해 이 정도면 청탁이 있었던 걸로 보인다. 알선할 마음이 있었던 것 같다. 이런 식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형사재판은 증거로 말해야지 판사의 어떤 느낌적인 느낌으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 지점이 이 심에서 변호인이 특검의 멱살을 잡고 흔들 강력한 공격 포인트가 되는 것입니다. 자, 첫째, 하나하나 짚어보죠. 첫째, 첫 번째 쟁점은 청탁의 실체입니다. 일 심은 첫 번째 샤넬백은 청탁이 없었다며 무죄, 두 번째 가방과 목걸이는 유죄로 갈랐습니다. 자, 이게 코미디 아니겠습니까? 똑같이 줬는데 하나는 그냥 준 거고 하나는 청탁용이다. 항소심에서는 바로 이 부분을 집요하게 파고들 것입니다. 그 청탁이 정확히 어떤 예산인지, 어떤 인허가인지, 대상 기관과 담당자가 누구인지 특검은 하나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부 차원의 지원을 원했다, 정부 차원의 지원을 원했다는 식의 어떤 포괄적인 표현은요, 법적으로 청탁이 될 수 없습니다. 원하는 게 많았다는 것과 구체적 청탁을 했다는 건 하늘과 땅 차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 심에서 이 구체성을 들이밀면 일 심의 판결은 뿌리부터 흔들릴 수밖에 없겠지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알선 행위의 실체인데요. 자, 이것도 얼마나 웃기는지 잘, 잘 들어보십시오. 알선 수재는 알선해 주겠다는 막연한 태도로만 성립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전화를 했거나 부탁을 했거나 뭔가 움직인 실체가 있어야 한다는 거지요. 자, 그런데 일 심은 노력 중, 노력 중이라는 정황만으로 알선 의사를 추정했습니다. 변호인은 이 심에서 딱 한 문장으로 재판부를 압박할 것입니다. 자, 그래서 김건희 여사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했느냐? 이 질문에 특검이 명확한 행위를 적시하지 못한다면 유죄 유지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판사의 머릿속에서 그려진 알선의 의사가 실제 알선의 행위로 둔갑한 이 억지 논리를 이심 재판부가 그대로 받아들일 리 만무합니다.
자, 그리고 어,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 쟁점은요, 대가성의 어떤 타임라인인데요. 일 심이 가방마다 유무죄를 나눈 건 법원도 타임라인이 꼬였다는 걸 인정한 셈입니다. 금품이 먼저 오고 나중에 청탁이 붙으면 그건 대가가 아니라 사후기대에 불과하겠지요. 이 심은 일 심보다 훨씬 더 집요하게 그날 전후로 무엇이 오갔는가 이걸 따질 겁니다. 특검이 주장하는 청탁의 시점과 가방, 가방 전달이 된 어떤 시점의 연결고리가 느슨해지는 순간 알선수재라는 성벽은 단번에 무너지게 돼 있습니다. 일 심이 억지로 이어붙인 이 누더기 타임라인을 이 심이 현미경으로 들여다본다면 결과 뻔한 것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요. 또 따져봐야 할 게 가장 심각한 문제는 사람의 말에 의존한 유죄 판결이라는 것입니다. 이번 사건에서 이른바 건진법사 진성배의 진술이 핵심이었지요. 일 심은 이 사람의 말을 금과 옥조처럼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항소심은 다르겠지요. 진술이 왜 번복이 됐는지, 그 사람의 이해관계가 무엇인지, 그리고 결정적으로 메시지나 통화 내역 같은 객관적 증거와 일치하는지를 따질 겁니다. 사람, 사람 말 위에 세워진 유죄는 모래성과 같은 것입니다. 정치적 외풍이 잦아든 항소심에서 법원이 더 보수적으로 증명력을 요구하면 전 진성배의 입은 특검에게 가장 뼈아픈 부메랑이 되어 돌아갈 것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특검의 징역 십오 년 구형, 이게 오히려 이 심에서는 독이 될 것입니다. 특검은 대포를 쐈지만 일 심에서 알선수재만 겨우 건지며 화력이 다 소진됐습니다. 이 심 재판부는 의식적으로 정치적 압력 프레임을 피하려고 할 겁니다. 민주당이 바라는 법원도 우리 편이라는 이 구도를 경계하면서 구성 요건을 더 엄격하게 들이밀 가능성 크다라는 거죠. 자, 이게 사법부의 자기 방어 본능입니다. 특검의 서사가 법리라는 차가운 벽에 부딪혀 산산조각 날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민주당은 오늘 판결을 두고 오늘 판결을 두고 일 년 팔 개월이 말이 되냐면서 벌써부터 방방방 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선전선동, 김건희 마녀사냥을 하면서 이심 재판부를 압박하겠지요. 자, 하지만 시청자 여러분, 속지 마십시오. 중형 구형으로 겁을 주더니 정작 핵심 프레임은 일 심에서 다 무너졌습니다. 저들이 이 재판을 정치 이벤트로 소비할 수 있도록, 소비할수록 민생은 뒷전이 되고 민심은 들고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청탁은 추상적이고 알선에게는 실체가 없으며 타임라인은 흔들리고 증거는 진술 위주입니다. 일 심 유죄가 뒤집히는 모든 조건을 갖춘 이 사건, 그게 바로 이번 판결이라는 말씀 거듭드립니다. 이 심은 일 심보다 훨씬 차갑게 증명을 요구할 것이고요. 그 지점에서 특검의 추악한 시나리오는 끝날 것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한 문장을 가슴에 새겨주십시오.
호랑이 잡겠다던 특검의 칼날이 고작 가방 속 쥐새끼 한 마리 잡고 샴페인을 터뜨리는 비참한 촌극. 오늘 대한민국 법치주의 장례식은 이심에서 화려한 부활로 끝날 것입니다. 저 민앵커는 이심에서 펼쳐질 그 반전의 드라마를 끝까지 추적하겠습니다. 자, 오늘 분석이 속 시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뉴스데일리베스트의 창 끝을 더 칼, 날카롭게 만들어 주십시오. 여러분의 응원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방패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